출전 선수는 출발선에서 개인 안전장비를 점검하고 대기합니다.
평가 실시.
복장 착용 실시.
평가관의 구령에 맞추어 경연이 시작됩니다. 시작과 함께 선수는 매뉴얼의 착용법과 순서대로 개인 안전장비를 착용합니다. 하의는 신체 또는 활동복이 보이지 않도록 똑딱 단추를 채우고 벨크로를 붙여야 합니다. 상의는 아랫단이 말려있지 않아야 하며 지퍼와 벨크로를 이용하여 앞을 여밉니다. 헬멧은 머리에 밀착되게 물받이천은 정상적으로 펴져 있고 턱끈은 꼬임이 없어야 하며 시야 확보가 원활해야 합니다.
전개 실시.
선수는 한 겹 마른 호스 전개법으로 호스를 전개하며 이때 호스가 이 미터 폭을 넘지 않게 수커플링은 완전히 전개합니다. 선수는 수커플링이 있는 반대편으로 이동 시 절대 뛰지 말아야 합니다. 전개된 소방 호스를 정렬 후 수커플링부터 어깨 접이식 호스로 회수합니다. 소방 호스 회수 시 폭이 일정해야 하며 소방호스가 백팔십 도 이상 꼬이거나 바닥에 닿지 않도록 유의하며 출발선으로 돌아옵니다.
전개 실시.
선수는 바닥에 내려놓은 호스의 수커플링을 허리에 파지하여 전개합니다. 이때 수커플링이 허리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선수는 전개된 소방호스의 수커플링을 허리에 파지하여 출발선으로 이동하며 암커플링에서 조금 떨어진 위치에 놓고 호스를 정리합니다. 정리된 소방호스를 접은 두 겹 마른 호스로 회수하며 이때 접은 호스의 길이가 일 미터를 넘지 않게 합니다.
전개 실시!
전개 실시 복창 후 암 커플링 부분을 밟고 수 커플링을 들어올려 전개하며 전개 후 수 커플링을 허리에 파지하고 반대쪽으로 이동합니다. 전개된 소방호스를 정렬 후 접은 호스로 회수합니다. 회수 시 호스에 꼬임이 없어야 하고 회수된 호스폭은 십 센티미터 이내로 일정해야 합니다. 회수 후 암 커플링을 우측으로 빼놓습니다.
전개 실시!
전개 실시 복창 후 접은 호스를 허리에 파지하고 전개합니다. 파지 시 수 커플링이 아래쪽에 위치해야 하고 전개 중 호스가 두 겹 이상 이탈되지 않아야 합니다. 한 겹 마른 소방호스 회수 시 호스 꼬임이 없어야 하며 호스의 중간 라인이 지면 방향으로 향하게 말아옵니다.
한 겹 마른 호스로 회수 후 어깨 파지법으로 정위치합니다. 시작 지점으로 이동 뒤 실시 완료를 복창하면 경연이 종료됩니다.
실시 완료!